아, 오늘 해볼 이야기는 왜 우리는 그토록 주인공의 성공에 집착할까입니다. 이게 뭐 사실 뭐 해외도 맞, 이거는 뭐 굳이 비단 어 뭐 웹소설에 국한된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리고 사실 뭐 어느 정도는 이제 <clears throat> 다른 매체, 이제 만화나 애니나 아니면 드라마에서도 이제 주인공의 성공에 아니면 주인공 자체에 몰입하게 되는 경우는 많죠. 어딜 봐더라도, 어딜 보더라도, 더라도 주인공에게 몰입하게 되는 경향은 이제 많습니다. 그리고 같이 몰입하니까 성공을 바라게 되죠. 다만 이제 좀 특징적인 게 있어요. 이거는 제가 감히 말하건대 우리나라가 만든 특징이에요. 우리나라가 정말 많이 가지고 있는 특징? 그리고 유독 심해요. <laughs> 이게 이게 여러분들도 혹시 느낄 거예요. 굳이 웹소설만이 아니더라도 드라마나 이런 걸 보더라도 주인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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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하게 되고 약간 고난을 겪고 약간 그런 장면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별로 좋아하지 않죠. 다만 이제 이거는 사실 어 이거는 사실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런 거 아닌가요? 세계적으로 같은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다만 우리나라만큼 심한 곳도 없어요. <laughs> 만큼 심한 곳도 없는 게 사실이야. 이게 굉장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주인공에 대해서 주인공 성공, 특히 주인공 잘 되고 주인공의 그런 좀 뭔가 주인공이 약간 사이다 있게 나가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른 나라보다 조금 더 심하게 따져요. 이제 옆나라 일본 같은 경우에는 옆나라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근데 어 옆나라 일본도 마찬가지지만 이지만 사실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주인공의 성공도 성공이지만 성공도 성공이지만 이제 약간 오히려 오히려 주인공을 죽이는 경향이 있었죠. 오히려 주인공을 약간 개성을 죽여서 히로인을 더 돋보이게 이도록 만들어주는 역할, 그 장르도 유행했어요. 사실 이거는 뭐 요즘에는 사실 많이 안 하는 장르예요. 이게 뭐냐면 일본 라이트노벨 시장이 이랬었는데 완전히 반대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주인공이 여기 있으면은 그다음에 히로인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이 히로인의 개성과 이런 거를 돋보여주기 위해서 주인공을 일부러 죽여요. 그래서 주인공이 일 엄청나게 개성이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이런 말이 가장 많이 나오죠. 나는 평범한 고등학생이다.
라는 말이 되게 많이 나오죠. 이게 요즘엔 없죠. 요즘엔 여기도 바뀌어요. 어, 요즘엔 여기도 이걸로는 안 돼. 어, 좀 더 주인공의 개성을 갖고 주인공이 좀 더 활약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긴 한데 최근 들어서는. 다만 예전에는 이랬단 말이죠. 그리고 이게 아예 북미권으로 넘어가면 넘어가면 더 심해집니다. 아, 그러니까 더 이상해져요. <laughs> 더 달라져요. 이게 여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사실 뭐냐면 이쪽 같은 경우에는 가족을 위 중심으로 하는 가족애적인 사랑 얘기를 많이 담아요. 그래서 주인공도 어찌 보면 뭔가 주인공 하나가 돋보이는 게 아니라 그냥 가족적인 사랑이라던가 가족적인 유대감? 그런 거를 더 중시 여겨요. 사실 가족의 사랑 아니면 유대감, 그다음에 소중함 이런 걸 더 중시 중심적으로 보고 뭔가 그냥 주인공의 미친 성공 스토리, 어? 가족 필요 없어, 어? 그냥 씨발 그거 뭐 뭐야 사랑? 연인 뭐 연인? 뭐 친구? 친구? 조카? 어? 그냥 나만 잘 되면 돼. 이게 이 정도로 극단적으로 간 거는 우리나라밖에 없긴 해요. 이게 좀 심해. 어, 우리나라가 좀 유독 심한 편이에요. 음. 우리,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이 감성이, 감성이 강한 편이고, 강한 편이고, 문제는 이게 웹소설에서 가장 잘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유에 대해서 몇 번 얘기를 해드렸을 거예요. 이제 웹소설 같은 경우에는 왜 그러냐, 왜 웹소설에서만 이러냐 했는데, 웹소설에서는, 웹소설은 주인공 이꼴 독자로 만들어주기가 쉬워요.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요즘에 어 일단은 이 웹소설 자체가 좀 집중을 해서 봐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텍스트니까. 이게 영상이랑 뭐 그냥 만화처럼 이렇게 휙휙휙휙 본다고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어느 정도 텍스트로만 돼 있는 이제 컨텐츠다 보니까 집중을 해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집중을 해서 해야지만 소비할 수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컨텐츠이기 때문에 반강제적으로 몰입을 해야 합니다. 하게 됩니다. 어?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웹소설에서 이게 좀 더 빠르게 나타나죠. 더 강하게 나타나죠. 이 현상이. 웹소설에서 주인공에 대한 성장, 그러니까 성공 서사가 더 강하게, 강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왜 그럴까를 좀 생각을 해보였어요.
왜 우리나라 사람이 유독 이럴까? 이게 다른 나라랑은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다른 나라랑 좀 차별돼요. 우리나라가 소비하는 요 문화 패턴이 조금 다른 나라랑 다른 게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럴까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거는 문화와 교육으로밖에 가, 갈 수가 없더라고. 밖에 생각할 수가 없다. 즉, 뭐 흔히 말하면 국민성이라고 하죠. 어, 국민성이라고밖에 하는데 이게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받은 교육 같은 거가 있잖아요. 어렸을 적부터 받은, 받은 교육 이런 것들이 되게 일방적으로 경쟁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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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고 이기고 더 공부해서 뭐 더 좋은 돈벌이 돈벌이 직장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좋은 집에서 살고 약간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좀 영향을 주진 않, 영향을 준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 저도 사회학자도 아니고 제가 뭐 이거에 대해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건 아니지만 왜 유독 우리 웹, 우리나라 웹소설에서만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 아, 웹소설에서만 이런 현상이, 현상이 강하게 일어날까? 이거에 대한 고민에 대한 해답은 저는 사실 이거 말고는 찾기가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우리나라가 좀 이게 저번에 뭐 슈카월드, 슈카월드 쪽에서 저도 이제 그냥 유튜브에서 본 거죠. 유튜브에서 본 건데 유튜브에서 본 걸로 되게 신기한, 되게 공감되면서도 신기했던 자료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보통 우리나, 우리 그 이제 여러 나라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제 행복의 순위, 행복의 순위였나? 하여튼 가장 가치 높은 것의 순위를 따졌을 때, 를 따졌을 때, 이제 해외는 거의 대부분이 그 가족이었어요. <laughs> 거의 대부분이 가족이야. 우리나라, 어, 해외는, 해외는 거의 대부분이 가족이 일 위인데, 우리나라는 압도적으로 돈이 일 위야. <laughs> 우리나라는 압도적으로 돈이 일 위거든요. 어, 압도적으로 돈이 일 위, 일 위인 나라에서 살고 있는데, 근데 솔직히 뭐 양심 뭐 터놓고 생각하면 나도 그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왜냐면 아니 가족이 소중해도 소중해도 돈이 없으면 뭘 해줄 수가 없다니까. <laughs> 아니, 결국에는 가족이 아무리 소중하고 뭐해도 그냥 돈 없는, 돈 없는, 돈 없는 삼십 대 무직, 무직 백수의 신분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뭘 해도 욕을 처먹어. 아니, <laughs> 리얼임. 예전에 제가 한때 대학교 한 십일 년도였죠. 십일 년도 이제 제가 대학교 막 들어갈 때쯤 엄청 유행했던 밈 같은 게 있어요. 밈 같은, 인터넷 밈 같은 게 있었는데, 이거 여러분 드셔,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별로 안 좋은 거였죠. 그거였죠. 뭐, 어디서 뭐, 길 가다가, 길 가다가, 어? 뭐, 서울대, 그, 연세대 학생과, 학생과 이제 고려대 학생이 싸웠다. 이제 둘 중 누가 잘못했냐? 했냐? 이러, 이러, 이렇게 하면서 일 연세대, 그 다음에 이 고려대, 그 다음에 삼. 그래서 집에서, 집에서 어머니 등 주물러 주고 있던 배재대생. 이거가 밈이었거든? 배재, 아, 제자 아니구나. 이거, 이게 밈이었어요. 이거 진짜 잘못된 밈이죠. 어. 근데 어느 정도는 우리가 여기서 웃음 포인트가 됐던 거가 뭔지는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 이런 것들에 대한 현상이, 이런 현상과 기저에 깔린 편견과 편견과 문화들이 약간 웹소설에 녹아있는 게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솔직히 좀 이게 큰 이유 중 하나가 아닐까. 뭔가 우리들이 되게 소비하고 있고 우리들이 좀 이렇게 즐기는 컨텐츠에서 이 유독 주인공, 주인공의 성공만 크게 바라는, 이게 왜냐면 당연하지만 주인공과 자기를 동일시해 여기고 그 주인공이 이제 좀 짝짝짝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엄청나게 약간 우대받고 성공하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웹소설에 되게 많이 녹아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솔직하게 이게 이 저는 근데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현상의 원인이 아니라 이건 이미 일어난 일이야. <laughs> 여기에 솔직히 이렇게 만들어진 문화에 문화에 뭔가 옳고 그름을 따지는 건 아닌 것 같아. 따지는 건 아닌 것 같다. 이게 뭔가 어쩌, 어쩌겠어. 이러, 이미 이렇게 배워왔고 이렇게 살아왔고 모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뭐 옳지 않다고 해서 모두 다 하루 동시에 그게 바뀌어요? 안, 안 바뀐단 말이야. 우리는 결국에는 먹고 이 시장에서 먹고 시장에서 이런 문화를 지닌 시장에서 먹고 살아야 하는 상업 작가이기 때문에 작가이기 때문에 왜 이런 현상이 일어, 일어나게 됐는지, 됐는지 이해를 하고, 하고 이용을 해야죠. 당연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따지고 뭐 이거에 이게 뭐 맞니 안 맞니 따지는 거는 다른 사람이 할 일이에요. 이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는 상업 작가잖아요. 그러니까 주인공의 성공서사, 주인공의 성공서사에 독자들이, 독자들이 좀 과, 내가 내 기준에서 내가 보기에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로 몰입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이유가 있고, 여기 이것 때문에 우리들이 글을 쓸 때 이 성공서사에서 크게 방해되지 않는, 크게 좀 잘못되지 않은, 그리고 어느 정도는 호쾌하고 통쾌하게 주인공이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편이 우리나라, 이거는 우리나라 한국 시장에서 잘 먹힌다. 근데 요즘에 생각하잖아? 요즘에 보잖아? 이게 트렌드인 것 같아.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면 세계 트렌드가 이건 것 같아. <laughs> 아니, 요즘에 내가 개인적으로 느끼는데 세계 트렌드가 이걸로 갈, 가는 것 같아. 점점 더 각박해지고 점점 더 물질 만능주의 되는 게 내가 보기에는 이게 하나의 우리나라가 앞서간 게 아닐까? <laughs> 앞서간 게 아닐까? 아니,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라 뭐 우리나라 뭐 교육열이 어쩌고 황금 물질 만능주의가 어쩌고 니들이 뭐 씨 성공만을 바라는 사회에서 뭐 느끼는 젊은 청년의 절망감과 어쩌고 아닌데 이게 다 같이 느끼는 것 같은데 요즘에? 요즘에 보면 다 같이 느껴. <laughs> 아니 저기 저 북미 형님들 뭐 가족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우리 가족 사랑 오 에이미 뭐 마이클 이런 분들도 요즘에는 그냥 자기만 챙기는 것 같기도 해. <laughs> 저 일본 쪽 보면은 뭐, 아, 보이미걸, 뭐, 초식남에서 뭐, 어떻게든 주인공 개성 죽이고, 히로인 딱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멋진 여자와 내가 연애를 할 수 있다니 뭐 이러는데 요즘에는 거기도 별로 안 그래. <laughs> 요즘에 보면은, 어, 좀 일본이나, 어, 한국이나. 그래서, 근데 저는 요거 느낀 게 이게 약간 문화, 문화라고 느낀, 느낀 가장 큰 이유가요. 이유가, 이게 한국 웹소설과 한국 웹소설과 구조적으로 가장 흡사한 나라가 어딘지 알아요? 여긴 더 심해요. 이게 <laughs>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어, 정확하게 나오죠. 중국입니다. <laughs> 중국 번역된 소설들이 꽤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우리 우리나라에 중국 그 소설이 번역되어서 꽤 많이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정확하게 그래요. <laughs> 얘들 보면, 근데 얘들도 비슷해요. 얘들도 뭐 중국도 나라 보면은 하는 거 보면 한국이랑 거의 비슷해. 요즘 여기 교육열이나 뭐 이런 거 보면은 확실히 한국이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아, 이게 문화구나. 이거는 일종의 문화 때문에, 문화와 우리가 받은 교육 때문에 이런 거였고, 우리는 이제 뭐 이거에 맞춰서 글을 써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에 맞춰서 쓰진 않더라도, 맞춰서 쓰지는 않더라도, 맞춰서 쓰지는 않더라도 이런 이유에 대해서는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이유가, 이런 이유와 현상에 대해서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여기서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